어? 아, 진짜 안희환 그 새끼 정말 진짜 오늘 아주 끝내버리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뭉쳐서 안희환이를 완전히 박살을 내야 되고 김정은을 박살 내야 돼. 어떻게 김정은 박살 내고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려고 하는데 여기를 와서 빨리 금년 말에 멸망해 죽어라. 어? 병 걸려서 죽어라. 아니, 이런 말을 어떻게 해. 여기다가 이런 공격을 한다면 이거는 빨갱이 김정은보다 더 나쁜 놈이라 이거야. 아니, 맞잖아요. 그런데 왜 목사들끼리 싸운다고 하고 무슨 우파끼리 싸운다고 그런 소리를 하냐고. 우파 같은 소리 가지고 그게 목사야? 어디 와가지고 말이야 입이 있다고 말이야 떠들고 앉았어. 에? 이건 아니잖아. 톡 까놓고 얘기해봐. 내 말이 맞지? 왜 사람들이 말이야 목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왜 비겁하게 양다리 걸치냐고 말이야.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아 지금. 북한도 좋고 여기 남한도 좋고 그래 지금. 죽느냐 사느냐 지금 피를 쏟고 있는데 말이야 김 빠지게 말이야 찬물 껴안고 앉았어 지금. 자, 그 다음에.